안녕하세요. 수키수키입니다. 벌써 뭐 했다고 여름이 찾아왔어요. 여름 때 가장 화나는 게 어떤 거세요? 저는 풀 메이크업까지 하고 나갔는데 땀 때문에 밀리고 번지고 이런 게 가장 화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미샤 브로우랑 마스카라입니다. 이 제품들을 간단히 소개한 후에 번짐과 지속력 테스트까지 해볼 건데요. 그럼 shall we go! 제가 먼저 소개할 제품은 짠! 미샤 파워프루프 프로 드로잉 브로우입니다. 이렇게 컬러는 natural brown, dark brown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육 그램에 구천팔백 원이래요. 먼저 일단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은 튜브형 용기 이렇게 하나랑 브로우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여기는 브러쉬가 브로우 브러쉬가 있고 그 반대편에는 스크류 브러쉬가 있어서 마스카라로도 이용 가능하대요. 이 튜브형 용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짜서 쓰는, 여기 짜서 쓰는 거라서 양 조절에 유의하셔야 되고 원하는 만큼 짜서 쓰면 되니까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이 제품을 이용해서 이따가 번짐과 지속력 테스트까지 해볼게요. 짠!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미샤 마스카라 픽서예요. 이거는 미샤 화이버 플러스 마스카라 픽서고 이거는 미샤 파워 세팅 마스카라 픽서예요. 오 밀리미터에 칠천팔백 원이래요. 그리고 일단 이 화이버 플러스 마스카라 픽서부터 보자면 한 올 한 올 속눈썹을 연장해주는 블랙 젤리 마스카라 픽서래요. 한번 열어볼게요. 무광이에요. 되게 고급져. 열어볼게요. 음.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걸 보면은 미샤 파워 세팅 마스카라 픽서를 보면은 얘는 처짐 없이 속눈썹을 강력하게 세팅해주는 블랙 젤리 마스카라 픽서래요. 저는 이따 이걸로 지속력이랑 번짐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얘도 똑같이 무광으로 되어 있고 열어보면 곡선으로 브러쉬가 돼 있어서 이따 올릴 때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따 얘로 번짐이랑 지속력 테스트까지 해보겠습니다.
브로우랑 마스카라 지속력이랑 번짐 테스트를 하기 위해 눈썹을 지우고 아까 마스카라는 안 하고 속눈썹만 붙인 상태라서 눈썹을 지워주고 왔어요. 눈썹 지웠더니 진짜 사람이 달라지네요. 일단 지속력과 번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브로우랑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먼저 눈썹부터 그려줄게요.
저는 눈썹을 그려줄 때 눈썹 꼬리부터 모양을 잡아줘요. 그러면 그리기가 더 쉽더라고요. 꼬리부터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눈썹 중간을 살살 쓸어주고 앞머리는 그냥 한번 쓸어준다 생각하고 그려줘요. 마지막으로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한번 정리하면 눈썹 그려주기는 끝!
속눈썹은 아까 말했듯이 미샤 파워 세팅 마스카라 픽서로 해줄게요.
속눈썹을 올려줄 땐 한 올 한 올 올린다 생각하고 뿌리부터 마스카라를 살살 흔들면서 올려줘요.
지금 이 눈썹이랑 마스카라 지속력 테스트를 해주기 위해 저는 다섯 시간 동안 밀린 과제도 하고 지금 밥을 못 먹고 찍고 있어서 어제 남은 치킨도 먹고 음, 핸드폰도 하고 지금 빨래도 해야 되고 그런 거 잡다한 것들을 좀 해볼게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육 분이니까 다섯 시간 뒤면 두 시 이십육 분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뭐 했다고 벌써 두 시 삼십육 분이 됐어요. 다섯 시간 하고 십 분이나 지났네요. 그럼 다섯 시간 후의 모습과 번짐 테스트까지 보고 올게요. 다섯 시간 후의 모습이에요. 눈썹과 마스카라 모두 다섯 시간 전과 동일했어요. 번짐 테스트를 하기 위해 화장실에 왔어요. 제가 봐도 너무 심하네요. 또연 다음 영상에선 흑발로 봬요. 진짜 강하게 어푸어푸 해줬어요. 번짐 테스트 후의 모습입니다. 진짜 세게 물세수를 해줬는데도 마스카라와 눈썹 모두 그대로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